최전방은 5월 초에도 여전히 춥고 때때로 눈이 내렸다. 그날 새벽 고요하던 최전방 GOP에 비상사태가 발생했다. 바로 우리 지역 철책으로 북한군 하전사 한 명이 월남한 것이었다. 그의 얼굴은 추위와 굶주림으로 지쳐 있었고 군복은 해져 있었다. 곧바로 출동한 기무부대에 의해 인계되었으며 조사 과정에서 믿기 힘든 사실이 드러났다. 북한군 하전사는 우리 철책 앞에서 양손을 들고 계속 귀순 의사를 밝혔지만 끝내 반응이 없자 스스로 철책을 절단하고 GOP 초소 안으로 들어왔다. 그런데 당시 초소 근무자는 졸고 있었고 결국 하전사가 직접 경계병을 깨워 귀순하러 왔음을 알렸다는 것이다. 이 놀라운 사실은 이후 조사 과정에서 드러났다. 처음 보고자는 마치 자신이 상황을 빠르게 파악해 상부에 보고한 것처럼 꾸몄는데 거짓으로 곧 밝혀졌고 결국 초소 근무자, 소대장, 중대장까지 줄줄이 징계를 피하지 못했다. GPGOP의 경계 태세가 얼마나 허술했는지 적나라하게 드러난 사건이었다. 하지만 더 큰 충격은 따로 있었다. 그가 목숨을 걸고 철책을 넘은 이유였다. 하전사의 상급자가 봄 농사를 위해 콩을 심으라 명령했다. 하지만 그는 굶주림을 이기지 못하고 그 콩을 모두 먹어 치웠는데 봄이 와도 싹이 트지 않자 곧 들통이 날 것이 두려웠고 들키는 순간 기다리는 건 매질과 죽음뿐이라서 그래서 귀순을 한 것이다.